오셔서 함께 예배드리는 가정이 있어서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한정희 자매님, 김은섭 형제님 두 분이 같이 오셔서 예배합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제가 이름 맞게 읽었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환영하고 오늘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고 특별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예. 소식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금요기도회 매주 금요일 7시에 기도회 모임이 있고요. 다음 주일은 기도는 박치아 장로님, 성경 봉독은 하현 형제님입니다. 오늘 하현 형제가 에드먼튼에 있다고 오늘 못 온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안 보이고 있고요. 얘기 나온 김에 오늘 안 보이는 몇 분들, 조윤주 집사님은 지금 한국 가는 비행기 아니라고 해요. 우리 이 치료 때문에 가고 또 부모님도 뵙고 그럴 계획으로 한국으로 지금 가는 중이라고 연락을 받았고요. 우혜숙 집사님은 아마 오고 계시는 중일 것 같아요. 오늘 오신다고 그렇게 연락을 받았습니다. 선교 지원한 내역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주님 품속에서 그 오키나와에서 사역하시는 김혜영 선교사님 160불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주님 품속은 매달 생활비 지원을 우리가 모아서 하고 있습니다. 다른 속회나 교회의 지원 사항도 확인되는 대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빵을 받아와서 빵으로 애찬하고 속회가 있는 주일이죠. 그래서 토요일에 빵을 가져와야 하는데 도우실 수 있는 분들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새해 목회 계획, 지난주에 나간 광고의 내용 그대로예요. 왜냐하면 지난주에 많은 분들이 못하셔서 이번 주에도 원래 계획은 이번 주엔 또 다른 내용을 써서 해달라고 그러려고 했는데 많이 못하셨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같은 내용으로 써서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마 주보에 용지가 있을 거고요. 지난주에 하셨던 분들 혹은 개인적으로 말씀하신 분들은 괜찮고 나머지 분들은 적은 내용이라도 꼭 기록해서 저에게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애찬 후에 교사 모임이 있어요. 교사들 모임을 갖고 의논하는 시간 가질 겁니다. 교육부 100일장 계속 광고하고 있죠. 저 뒤에 책들이 있고 책은 우리가 읽으면 좋은 것이고요. 읽고 나서 마음의 감동과 주신 깨달은 생각들이 있으면 적어서 함께 나누자, 그런 의미로 하는 건데 수고하셨으니 시상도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연말까지 12월 31일까지 독후감을 내주시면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내용들 외에 다른 내용 알릴 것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예, 있으신 줄 알았더니 예, 다른 내용은 없는 것 같고요. 그러면 이영민 집사님 나오셔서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